비거리를 늘리려고 하면 그립 끝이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립 끝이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동을 할 때에 헤드가 가속도를 높게 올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립 끝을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릴 때에 반동이 동반되지 않으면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반동을 이용해서 그립 끝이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동을 할 때에는 무릎의 높이가 같이 이용이 돼서 내가 반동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그립 끝이 낮았다가 올라갈 때에 무릎의 높이도 같이 올라가면서 클럽을 지금처럼 올려주는 느낌을 같이 만드셔야 돼요. 무릎이 같이 이용이 되면서 반동을 이용해서 그립 끝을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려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그립 끝이 낮은 곳으로 이동을 했다라고 하면 무릎의 높이가 같이 올라오면서 그립 끝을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그 순간에 헤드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립 끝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동하셔야 됩니다.